형이 원래 대화법 영상을 찍으려고 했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걸 모르면 대화법 영상 수백 편을 봐도 실력이 늘지 않겠더라고. 대화법이 중요한 건 맞지만 사실 그 전에 이 두 가지 개념을 제대로 알아야 돼. 이 두 가지만 알면 대화법을 따로 배우지 않아도 웬만한 대화는 자연스럽게 할 수 있어. 그리고 같은 대화법을 배우더라도 두 배 이상의 효과를 낼 수 있지. 오늘 형이 그 두 가지 개념에 대해서 알려줄게. 많은 남자들이 이걸 몰라서 대화에 실패하고 있거든. 아마 오늘부터 너희 대화 방식이 완전히 달라질 거야. 여자와 대화에서 실패하는 첫 번째 이유는 솔직하지 못해서야. 솔직함이라고 말하면 이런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야. 뭐야, 솔직하라고? 너무 쉬운 거 아니야? 그리고 나는 지금도 거짓말 안 하는데? 맞지? 근데 솔직히 말해봐. 여자 앞에서 진심으로 솔직해 본 적 있어? 긴장되면 긴장된다고, 떨리면 떨린다고 솔직하게 표현한 적 있냐고. 대부분 괜찮은 척, 아무렇지 않은 척 숨기잖아. 또 여자랑 식당에 가서 주문할 때 어때? 너무 싼 거 시키면 없어 보일까봐 고민하고, 너무 토종적인 음식을 고르면 촌스럽게 보이지 않을까 고민하고, 모른다고 솔직하게 말하거나 틀리면 무식해 보일까봐 걱정하고, 이렇게 상대방의 눈치를 보고 말하는 모든 것들이 솔직하지 못한 대화야. 근데 이게 왜 문제냐? 상대방의 눈치를 본단 말은 머릿속으로 계속 생각한다는 거야. 인간은 태생적으로 두 가지 일을 하지 못해. 머리를 계속 굴리다 보면 막상 여자랑 함께 있는 이 시간에 집중할 수 없단 얘기지. 즐기지도 못하고. 여자랑 데이트하면서 머릿속으로 수학 문제 푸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 끔찍하지 않아? 그럼 너도 재미없고 여자 입장에서도 뭔가 이상하다는 거를 느낄 수밖에 없단 말이야. 이 남자 뭔가 어색하고 뚝딱뚝딱 거린다, 이런 느낌 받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일단 너희들이 가장 명심해야 될 거는 여자랑 대화할 때 자꾸 고민하면서 답을 찾으려고 해서는 절대 안 돼. 이거 명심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너희들이 첫 번째로 해결해야 될 거는 내가 뭘 원하고 뭘 좋아하고 뭘 느끼는지 그거를 알고 표현하는 연습을 해야 돼. 근데 이런 의문을 가질 수가 있어. 솔직하게 말한다고 여자가 좋아하는 건 아니지 않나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지금까지 대화가 어려웠던 거야. 사람과 사람이 끌리는 첫 번째 포인트는 멋진 말이나 행동이 아니야. 상대방의 솔직한 생각과 감정, 행동을 봤을 때지. 형이 커피를 예로 들어볼게. 남자들은 흔히 커피에 대한 해박한 지식이나 경험 이런 게 있으면 더 멋있고 매력적일 것 같다고 생각해. 바리스타 자격증이 있고 멋지게 커피도 내리고 여자한테 설명하고 추천도 해줄 수 있다고 생각해봐. 멋지지? 근데 그건 핵심이 아니야. 물론 그런 말을 하면 너에게 관심은 가질 수 있어. 하지만 그 사람이랑 가까워지는 건 다른 얘기야. 형은 카페에 가면 그냥 코코아 주문해. 내가 단 거 좋아하거든. 그럼 여자가 어, 코코아요? 하면서 웃더라고. 오히려 귀엽게 본다고. 남자들은 여자 앞에서 솔직하게 얘기하다가 실수해서 망칠까봐 걱정하는데 실수하면 더 좋아. 같이 웃으면서 친해질 수 있거든. 이게 바로 솔직함이 주는 힘이야. 처음엔 어색할 수도 있지만 내가 진짜로 느끼고 생각하는 걸 그대로 표현하면 상대방도 그걸 느껴. 반대로 너가 실제로 생각하는 거를 표현하지 않고 상대방에 맞춰서 자꾸 말을 만들려고 하면 상대방은 묘한 이질감을 느껴. 우리가 연기 못하는 연기자를 보면서 불편함을 느끼듯이 말이야. 자, 이제 두 번째 이유로 넘어가자. 혹시 너희들 이런 경험 있어? 여자랑 몇 번 만났는데 대화도 잘 되고 분위기도 좋아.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뭔가 어색해지고 텐션이 떨어진 느낌. 형은 예전에 이런 적이 있어서 엄청 답답했거든. 사실 이건 많은 남자들이 하는 공통된 실수 때문이야. 바로 감정의 진도에 맞지 않는 말을 했기 때문이지.
즉, 남자와 여자 사이 형성된 감정보다 너무 빠르거나 너무 늦으면 문제가 생기는 거야. 이 중 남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바로 여자보다 감정적으로 앞서가는 거지. 예를 들어 여자들이 다정한 남자나 챙겨주는 남자를 좋아한다고 하잖아. 그래서 자꾸 챙겨주고 걱정하는 말을 해. 근데 잘 돼? 대부분 안 될 거야. 왜냐면 여자는 아직 너에 대해서 가깝게 느끼고 있지 않거든. 감정의 진도가 아직 서로를 챙겨줄 정도로 나가지 않았는데 그런 말과 행동을 하니 부담스러운 거야. 그럼 이런 반박이 나올 수도 있어. 형, 근데 제 친구는 그런 말해서 잘 됐는데요? 자, 질문부터 문제가 보이지? 누가 해서 됐다 안 됐다가 중요한 게 아니야. 형이 뭐라 그랬어? 감정의 진도에 맞는 말을 해야 된다고 했잖아. 그 친구는 아마도 여자랑 그 정도 감정의 진도가 이미 맞춰져 있었던 거야. 아니에요. 그 친구도 처음 만났대요. 처음 만났다고? 그런데 왜 그럴까? 그 친구는 잘생겼을 가능성이 높아. 남자가 잘생기고 매력적이면 거기에 높은 가치를 두는 여자들은 이미 그를 보자마자 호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거든. 그렇다면 그런 상황에서는 여자가 감정적으로 앞서 있으니까 친절하거나 다정한 말을 해도 매력으로 느껴지는 거야. 반대로 아무리 많이 봐도 여자가 남자에게 호감이 없다? 그럼 똑같이 챙겨줘도 여자는 거부감을 느낄 수밖에 없어. 이렇게 혼자 너무 앞서가는 것도 문제지만 감정이 이미 무르익었는데도 대화가 초반 단계에 머물러 있는 것도 문제야. 형이 예전에 이런 실수를 했었어. 여자가 형에게 분명히 호감이 있다는 게 느껴졌고 만남도 몇 번 이어졌어. 근데 형은 여전히 초반처럼 가볍고 즐거운 얘기만 했던 거야. 여자는 이미 감정적으로 더 가까워졌는데 형이 대화를 진전시키지 않으니까 점점 흥미를 잃었던 거지. 결국 텐션이 떨어지고 그렇게 흐지부지 끝났어. 느낌 오지? 여기까지 들으면 눈치 빠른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느 정도 감이 올 거야. 자, 정리해보자. 대화를 잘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만 기억해. 첫째, 솔직하게 내 생각과 감정을 표현해라. 실수할까봐 걱정된다고? 실수하면 더 좋아. 그리고 실수하면서 나만의 매력을 찾아가는 거야. 둘째, 감정의 진도에 따라 대화의 주제를 바꿔라. 다른 사람이 좋다는 멘트 무작정 따라하면 망한다. 이 두 가지를 잘 기억하고 실천한다면 너희 대화 방식은 완전히 달라질 거야. 다음 영상에서는 여자를 만나서 대화 초반에 어떤 말을 해야 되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줄게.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꿀팁이 될 거니까 구독하고 알림 설정 꼭 해놓고. 그럼 다음에 보자.